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알 것 같지만 소수만 알고 있는 창업의 보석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OK창업입니다. 오늘은 외식업종 창업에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한다는 네일아트샵 창업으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요즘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네일샵이지만 불과 10여 년 전에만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네일샵을 볼 수 없었죠. 또한 남성분들도 네일아트 국가 자격증을 취득 후 직접 창업전선에 뛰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일샵 창업할 때 꼭 알아야 하는 다섯 가지를 주제로 전문가 패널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일업계에서 10여 년 동안 아카데미아 제품 회사, 그리고 현재는 네일아트 제품 수출까지 준비를 하고 계시는 뷰컴퍼니 김태환 대표님을 모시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을 만나보니까 상당히 젊으신 것 같은데 언제부터 네일아트 샵에 종사를 하게 되셨나요?
많이 젊어 보이나요?
예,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
네. 사실 영상 촬영 때문에 그저께 저희 면도 왁싱을 좀 하고 왔습니다.
아, 어쩐지 굉장히 깔끔해 보이십니다.
네. 네.
예.
요즘 남성분들도 왁싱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최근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반영이 되었죠. 사회자님도 시간 되실 때 꼭 왁싱 한번 받아보시길 권하겠습니다.
아, 저요?
네.
저는 좀 수염을 기르는 컨셉이긴 한데 제가 취미로 철인 3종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 <laughs> 네. 네.
근데 얼마 전에 그 방송을 보니까 축구 선수분들도 다 왁싱을 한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게 청결도 면에서나 아니면 이렇게 열기를 빨리 식히는 것들도 좋고 왁싱이 굉장히 좋은 점을 많이 들어가지고 저도 은밀하게 한번 대표님을 찾아뵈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아유, 네. 꼭 지인 할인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최근 10년 동안 업계에 종사하시면서 여러 가지 경험과 실력을 겸하면서 종사하고 계시는데, 자, 오늘 주제에 맞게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네일샵 창업 시 꼭 알아야 하는 5가지입니다.
아, 5가지. 꽤 많군요.
네. 사실 3가지로도 줄일 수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짧은 시간이지만 간단하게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5가지 그럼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첫 번째, 네일샵을 창업하기 위해서는 국가기술 자격증이 꼭 필요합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발급하는 자격증을 취득 후 창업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기술 범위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근처 네일샵을 가보시면 네일아트, 속눈썹, 반영구, 왁싱 등 여러 가지 기술을 서비스하는 곳이 많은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네일아트 국가기술 자격증은 네일아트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다른 서비스는 실제로 불가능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유는 국가 자격증이 네일아트, 피부, 메이크업 이렇게 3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헤어샵 같은 경우는 별도로 국가 자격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술을 서비스하는 곳은 이 모든 자격증이 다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네일 아트를 하시는 분들은 다른 자격증도 다 갖추고 있지 않아도 그냥 그 업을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일반 분들은 네일 아트를 하면 뷰티 사업을 그냥 뭐 반영구든 뭐 왁싱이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각각 저마다의 그 자격증이 있는 거군요.
그렇죠. 저희가 08년도부터 이렇게 세분화가 되기 시작을 했는데 최근에는 메이크업까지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여러분들 특별히 꼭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각각마다 뷰티 사업들은 자격증이 꼭 있다는 거 숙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창업 지역, 즉 상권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중요하죠.
제가 이 업종을 선택했을 때는 인터넷 발전이 지금처럼 활발하지 않았던 시절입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모바일이 발전이 됐다든지 그런 부분이 없던 시절이라 그때는 유동인구가 많은 그 지역으로 네일샵이 분포가 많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유는 그 전철역 위주로 유동인구가 많은 이유가 그쪽으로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매장을 보고 찾아오기 때문에 그쪽 네일샵을 많이 했는데요. 지금은 시대가 많이 변하면서 온라인 예약이 주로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상권이라는 거는 실제적으로 무권리, 그 다음에 고정지출이 적은 곳으로 그렇게 저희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저희 그 외식업 쪽이랑 좀 틀린 게, 외식업이라 하면은 사람들도 좀 많이 오고 전철역이나 아니면 권리가 비싸지만 굉장히 뭐 유동인구가 많은 곳, 이런 것들을 좀 선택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뷰티 사업만의 좀 특별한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는 실제로 그 워킹 손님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walk-in 개념이 요즘에는 많이 사라지고 단골 위주로 이렇게 온라인 예약으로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네.
일례로 저희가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특히 요즘에는 카카오 네일, 네이버 플레이스 이런 온라인 기반의 플랫폼으로 많이들 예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카카오네일과 네이버 플레이스라는 게 어떻게 보면 메이저 그 인터넷 회사니까 요거를 홍보할 수 있다고 좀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실제적으로 이 현실은 요 두 곳에서 아무래도 그 네일 아트나 뷰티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꼭 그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그 세 번째 홍보 방법인데요. 방금 전에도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요즘은 인스타그램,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들 그 홍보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 중에 이제 오늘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카카오 네일, 네이버 플레이스 이 두 가지입니다. 실제로 카카오 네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카카오에 들어가 보시면 카카오 헤어라고 있습니다. 그 플랫폼 안에서 네일아트 샵을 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두 플랫폼을 홍보하는 <laughs> 것 같긴 한데요. 사실 많은 네일샵이 이 플랫폼으로 매출 향상이 실제로 많이 일어났다는 점이 사례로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만큼 서비스 업종이다 보니까 타겟 고객층이 온라인 기반이라는 점을 꼭 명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뷰티 사업이기도 하지만 사실 요즘은 온라인 그 예약제나 이런 게 많이 발달되면서 그런 부분 쪽으로 고객을 많이 유치하는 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요런 카카오 헤어 요런 거 많이 좀 주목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네 번째 가시죠.
네 번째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그 네일샵에서 필요한 기술이겠죠.
네, 그렇죠.
당연한 말씀이겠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외식업종에서도 당연히 음식을 할 줄 모르면 장사하기 힘들듯이 똑같이 네일샵도 기술을 모르면 정말 장사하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특히나 요즘에는 최저임금도 많이 오르고 실제로 사람 쓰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그 기술을 익혀서 해야 되는 부분이 가장 많고요. 그리고 사례로 요즘에는 그 제품 회사분들이 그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기술 교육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기술도 꼭 많이 배워보시고, 특히나 일본이나 러시아 분의 이제 그분들이 기술력이 워낙 좋은데 그런 해외에 있는 기술자들의 기술도 요즘에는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많이 볼 수가 있으니까 꼭 보시면서 연습을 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뷰티 사업 같은 경우는 그 시술자가 한번 잘못하면 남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는 굉장히 큰 타격을 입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외식업 같은 경우는 음식이 잘못되면 다시 만들면 되지만 사람의 얼굴은 다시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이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네요.
네.
예, 아무래도 경력을 좀 많이 쌓고 그 다음에 좀 다경험을 쌓은 분들이 창업을 해야 되는 꼭 필요한 필수 요소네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마지막은 제가 늘 항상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는 건데요. 창업가 마인드입니다. 아무리 네일샵이 소자본 창업이라 하더라도 제가 미팅 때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경험 삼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굉장히 위한 얘기죠.
아, 굉장히 위험한 <laughs> 발언이죠.
예, 맞습니다.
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항상 느끼는 게, 1년 뒤에 분명히 이 집이 있을까 고민도 되고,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 소자본 창업도 1인 기업이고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서 하는 사업이라는 걸 꼭 명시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군다나 창업까지가 실제로 외식업도 마찬가지겠지만 네일샵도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준비하는 기간이 6개월에서 1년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기술을 쌓는 기간 동안은 저희가 실무 경력 3년 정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정도가 된다 하더라도 고객을 상대를 하고 혼자 고객 관리, 마케팅, 세무, 노무 이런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는 게 어렵습니다. 실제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소자본 창업이라 그래서 돈이 있다고 무턱대고 오픈하시면 100% 아니 200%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외식업도 마찬가지로 그 퇴직을 하고 그 은퇴 자금을 가지고 몰빵을 하셔갖고 전부 다 망하거나 아니면 이제 본인이 음식도 못 하시는데 셰프를 고용하셔가지고 정말 참담하게 좀 패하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뭐든지 소자본 창업은 자신의 경험과 그리고 모든 많은 자료를 가지고 그래서 토대로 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다는 점 대표님 아주 중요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더욱 많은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다음에 또 출연할 기회가 되신다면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OK창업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